오늘은 삼성 디지털 플라자에서 만져본 갤럭시 신제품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갤럭시 Z 플립 3입니다. Z 플립 3는 총 4개의 색으로 출시되었는데요. 크림, 라벤더, 그린, 팬텀 블랙 색입니다. 크림색은 약간 노란빛을 띤 흰색인데요. 투게더 아이스크림 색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젤은 무광 금속으로 되어 있고 각도에 따라서 연한 골드색으로도 보입니다. 예전에 많이 쓰이던 샴페인 골드라는 색이 생각나기도 하네요. 펼치면 끝쪽에 베젤 부분 말고는 전부 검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배치 순서를 봐도 알 수 있듯이 Z 플립 3에서는 크림이 메인 color인데요. 여러 사람들이 호평하듯이 이번 Z 플립 디자인 정말 잘 빠졌습니다. 저는 Z 플립에는 별로 관심이 안 갔는데 실제로 물건을 보니까 좀 끌리더라고요. 힌지 부분에는 삼성 로고가 크게 각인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유리 느낌의 반사되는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벤더 color입니다. 채도가 옅은 보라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요새 트렌디한 파스텔 톤의 보라색인데요. 아이폰 12 퍼플 color와도 비슷하네요. 역시 옆면은 무광으로 되어 있고 뒷면은 유광으로 빛이 비치는 재질입니다. 따로 케이스를 씌우기 아까울 정도로 색이 예뻐요. Z 플립을 펼치면은 안쪽의 디스플레이는 전부 다 검은색으로 처리되어 있는 건 똑같습니다. 테두리에 약간의 보라색이 보이는 건 확인할 수 있었어요. 닫을 때는 한 손으로 닫을 수 있지만 열 때는 한 손으로는 살짝 버겁네요. 가운데 주름은 줄였다고는 하지만은 전작과 큰 차이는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도 터치하면서 걸리적거림이나 이질감은 적었습니다. 펼친 모습에서 뒤를 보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 뒤쪽에 힌지 부분에서 라인이 겹쳐지는데요. 테이블 위에 이렇게 접어서 놓으면은 참 귀엽더라고요. 세 번째 그린 color입니다. 이거는 색깔이 좀 애매하다 싶었어요. 채도가 강하고 무거운 그린 color라서 좀 중후하게 느껴졌습니다. 짙은 옥색이라고 하면 되려나 아무튼 흔하지 않은 색이었어요. 옆면의 무광 베젤 부분은 약간 군용의 느낌도 나네요. 아마 이 color는 여성보다는 남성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팬텀 블랙색입니다. 갤럭시 S21 울트라에도 나왔던 색상이죠. 스마트폰 color로 흔하디 흔한 블랙이지만은 이 팬텀 블랙색은 무광 블랙이라서 다른 색상들보다 상당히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갤럭시 Z 폴드 3를 살펴보겠습니다. Z 폴드 3는 총 3가지 색으로 출시되었습니다. Z 폴드 3의 메인 color는 팬텀 블랙색입니다. Z 플립 3의 팬텀 블랙과 똑같은 색상인데요. S21 울트라에 있던 팬텀 블랙색과도 똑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앞뒤면은 무광인데 베젤이나 힌지 부분만 유광으로 포인트를 주었어요. 한 손으로 열기는 역시 쉽지 않습니다. 힌지의 저항감이 꽤 있습니다. 두 번째는 팬텀 실버색입니다. 베젤 부위가 실버로 처리되어서 앞면에서도 테두리가 실버색으로 살짝 보입니다. 펼친 뒷면의 모습은 이렇게 양옆이 흑백으로 극명히 대비를 이루게 됩니다. 이게 호불호가 좀 갈리는 부분이더라고요. 그리고 카메라 부위도 흰색 배경에서 카메라가 더 강조되는 느낌이 좀 있죠.
아무튼 이 실버 color가 폴드 시리즈에서는 처음 생긴 화이트 계열이라서 눈길이 많이 갑니다. 다만 단점이 있다면 접었을 때 이렇게 힌지 부분에 흰색 베젤이 두껍게 보이는 점, 블랙 계열에 비해서 확실히 왼쪽에 실버색 힌지가 더 눈에 띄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약간 대칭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 부분이 좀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손에 쏙 들어오고 무게도 가벼워져서 그립감이 꽤 좋았습니다. 이렇게 접힌 상태에서는 뒷면은 팬텀 실버 color가 가장 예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팬텀 그린색입니다. 이거는 Z 플립의 그린 color와는 다르게 무광 처리된 그린 color고요. 이거야말로 진짜 국방색에 더 가까운 색입니다. 군용 무전기가 생각이 나는 두께와 color인데요. 군필 남성분들에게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은 색입니다. Z폴드는 확실히 3040 남성을 타겟층으로 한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드네요. Z폴드 3에서 가장 논란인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 부분을 살펴볼게요. 흰색 화면 기준으로 모기장처럼 기어놓은 듯한 느낌은 분명히 보입니다. 화면이 꺼졌거나 까만색일 때도 어느정도 티는 계속 나고요. 흔적 없이 완전히 깔끔한 화면을 기대하신 분들에게는 실망스러울 수 있겠지만은 저는 이 정도만 되어도 이전 punch hole 디스플레이보다는 훨씬 발전한 것 같아요. Z 폴드 3부터 지원을 시작한 S펜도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가운데 주름 부분이 어떻게 느껴질지가 궁금해서 집중적으로 써보았는데 보시듯이 아무런 불편 없이 평면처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접히는 가운데 부분은 물리 센서 배치를 못해서 소프트웨어로 구현한다고 들었었는데 그런 사실이 별로 티나지 않을 정도로 매끄러운 필기 라인을 그려주었습니다. 그 다음엔 갤럭시 워치 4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부터 갤럭시 워치 액티브 라인업이 갤럭시 워치 네이밍을 계승하게 되었는데요. 갤럭시 워치 4는 42mm와 44mm 두 가지로 출시가 되며 색상은 블랙, 실버, 그린, 핑크 골드로 총 4가지 종류입니다. 저는 이 중에서는 실버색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실 이런 실버 계열이 줄질하기도 제일 좋고 예쁘죠. 갤럭시 워치 4는 전작인 워치2 액티브에 비해서 옆면이 더 평평해졌습니다. 참치캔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인데 전 이게 꽤 마음에 들었습니다. 핑크 골드색은 좀 호불호를 타는 색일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금방 질릴 것 같더라고요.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이 색은 줄질하기 참 어려운 색입니다. 같은 핑크색 계열이 아니면은 엄청 어색해지더라고요. 그린 color도 있는데요. 이번에 삼성이 그린 color와 사랑에 빠졌나 봅니다. 역시 채도가 세고 짙은 녹색이라서 좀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색채가 시계에 들어가면은 좀 싸 보이는 경향이 있어서 블랙 아니면 실버가 제일 무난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워치4의 44mm와 40mm 크기 비교를 해볼게요. 이 블랙 모델이 44mm 모델이고요. 이 실버 모델이 40mm 모델입니다. 이번에는 갤럭시 워치4 클래식 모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클래식한 회전형 베젤이 들어있는 게 특징이죠. 이건 46mm 블랙 모델이었고요.
이건 44mm 실버 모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모델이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스테인레스로 반짝이는 옆면과 베젤의 촉감이 잘 살아있고요. 화면이 커서 시원시원하고 그에 비해서 베젤은 작아 보여서 슬림하고 예뻐 보였습니다. 이에 비해 42mm짜리는 화면 크기에 비해서 베젤이 좀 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둔해 보이고 뭔가 최신기 같은 느낌은 좀 없었습니다. 베젤 두께도 같이 얇아졌으면 더 예쁘게 보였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 42mm 실버 모델입니다. 실버색은 참 예뻐요. 검은색 화면과도 실버색 베젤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다만 역시 여기도 베젤이 좀 두꺼워 보이는 거는 어쩔 수 없네요. 다음은 갤럭시 워치 4용 스트랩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게 이 하이브리드형 가죽 스트랩인데 바깥쪽은 가죽 재질이고 스티치 무늬까지 있는데 이 안쪽은 실리콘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전처럼 그냥 평범하게 실리콘으로만 된 모델도 있고요. 아마 가죽은 땀이 차면 오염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에 실리콘을 댄 것 같네요. 흰색, 검은색 등 다양한 하이브리드 스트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실리콘 스트랩뿐만 아니라 이렇게 구멍이 큰 rugged 디자인의 스트랩들도 있었고요. 실리콘이지만은 밀리터리 색상과 버클 구조로 된 스트랩도 있었습니다. 갤럭시 버즈2도 구경할 수 있었는데요. 화이트, 라벤더, 올리브의 총 3가지 색으로 출시되었습니다. 근데 케이스 뚜껑을 닫으면은 겉면은 흰색이라서 모두 똑같았습니다. 물론 내용물인 이어폰은 흰색이 아닌 제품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갤럭시 버즈2는 제가 쓰고 있는 에어팟 프로에 비해서 훨씬 더 가벼운 느낌이었습니다. 잘 떨어지거나 잃어버리지 않을까 걱정이 살짝 되네요. 귀여운 갤럭시 버즈2용 케이스들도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Z 플립3의 디자인을 그대로 따온 케이스인데요. 참 귀엽네요. 같은 색의 Z 플립3와 페어로 가지고 다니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 보니 오히려 Z 플립3가 사고 싶어지는군요. 요새 핫한 도넛 맛집인 노티드 도넛과 콜라보한 케이스도 있는데요. 도넛 박스처럼 생긴 모습입니다. 그리고 뜬금없이 바나나맛 우유 케이스가 있는데 이건 버즈2용이 아니라 갤럭시 버즈 프로용 케이스였습니다. 이런 무선 이어폰 케이스는 거의 액세서리화가 된 것 같아요. 제조사에서 이렇게 다양한 케이스도 출시해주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Z 플립3의 전용 케이스들도 전시되고 있었는데요. 캠퍼와 콜라보한 케이스도 있었는데 색 조합이 예쁘네요. 카메라 디스플레이 부분은 노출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이런 Z 플립 케이스들은 이런 스트랩이 달려있는 게 특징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거추장하고 불편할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비슷하게 닥스 케이스도 있습니다. 마블 케이스도 있습니다. 이건 좀 싼 티가 나네요. 게스 케이스도 있고 몰랑 캐릭터 케이스, 심슨 케이스까지 정말 다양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힌지 쪽에 고리가 달린 케이스들도 있었는데요. 들고 다니면서 쓰기에는 이게 더 훨씬 실용적이고 좋아 보였습니다. 이 형태로는 커피빈과 콜라보한 케이스도 있네요. 그리고 갤럭시 버즈2 케이스와 같은 노티드 도넛과 콜라보한 케이스도 있었고, 삼성 라이온즈 케이스도 있네요. 요새 패션 브랜드로 많이 보이는 내셔널 지오그래픽도 있고 질 스튜어트 케이스도 있네요. 여성분들 타겟일 듯합니다. 이건 좀 뜬금없이 네이처 리퍼블릭 케이스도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인기 없는 스타워즈 케이스도 있네요. 오늘은 삼성 디지털 플라자에서 살펴본 갤럭시 3종 신제품들을 만나봤는데요. 오랜만에 사고 싶은 기기들을 많이 만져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특히 갤럭시 Z 플립 3의 디자인과 색감이 생각 이상이었는데요. 폴드 사러 왔다가 플립 사고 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일단 Z폴드 구매 전에 색상을 미리 보러 간 것이었는데 실버색을 사는 것으로 마음을 최종 결정짓고 왔습니다. 다음번에는 Z폴드3의 내돈내산 언박싱 및 리뷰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인사이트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